안녕하세요. 닥치고 스윙의 김프로입니다. 자, 오늘 레그 드라이버로 어, 할 수 있는 훈련 두 번째 시간이에요. 레그 드라이버로 훈련할 때 저번 시간에는 이 백스윙 때 이 힘을 이용해서 하는 걸 했죠. 백스윙 때 힘을 하는 걸 했다면 이제는 다운스윙 할 때이기 때문에 그립 끝을 오른쪽 어깨에다가 붙여주시고요. 왼쪽 어깨에다가 딱 대고 백스윙을 하고 딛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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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 때 이, 이 헤드가 이렇게 가는 것이 아니라 디딜 때까지는 항상 헤드가 가만히 있어야 되죠. 딛고 차는 순간에 이 레그 드라이버가 차는 순간에 힘이 만들어져야 돼요. 여러분들이 보통 어떤 실수를 많이 하냐면 발을 붙이고 한다고 해도 이렇게 많이 하죠. 디딜 때는 백스윙 때 오히려 백스윙을 자꾸 유지하려고 노력하셔야 되고, 이때는 샤프트 흔들지 말고 딛고 차는 순간에, 딛고 차는 순간에 하는 이 몸을 분리시키는 상하체 분리를 할 때 도움이 되는 거죠. 디디면서 도는 것이 아니라 딛고 차면서 돈다. 닥치고 스윙의 김프로입니다.